지진해일 발생 시 행동 요령. 일본에서 규모 칠 점 영 이상의 지진 발생 시 동해안에도 지진 해일이 전파될 수 있습니다. 일본에서 지진 발생 시 내습까지 약 한 시간에서 두 시간가량 소요됩니다. 지진 해일이 내습했다면 네 가지 행동 요령을 꼭 기억하세요. 첫째, 재난방송에 집중하세요. 특보 해제 전까지 방송에 따라 행동합니다. 둘째, 지진 해일 특보 발령 시 해안과 하천에서 신속하게 벗어납니다. 셋째, 지상에서 대피 시 삼 층 이상의 콘크리트 건물, 해발고도 십 미터 이상의 언덕과 산 같은 높은 곳으로 대피하세요. 넷째, 항 밖의 선박은 수심이 깊은 곳으로 이동합니다. 지진 해일이 발생했다면 특보에 집중하기, 빨리 벗어나기, 높이 대피하기, 선박은 깊은 바다로 이동하기. 이 네 가지 행동 요령을 꼭 기억해 주세요.